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혼탁한 시대에 우리로 하여금 생명의 말씀을 붙들고 그 가운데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의 능력 가운데 붙들려서 주님을 기쁘시게 세상에 진리를 바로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육 장 십일 절로 십육 절의 말씀이고요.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역경과 절망을 이기는 비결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아, 저는 교육전도사부터 부목사까지 서대문 동산교회에서 약 사 년 반을 사역한 바 있습니다. 당시 담임 목사님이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하시다가 소천하셨는데요. 그분은 제가 신학교 이후에 지금까지 약 삼십오 년여의 목회의 길을 걷는 동안에 만나 뵈었던 여러 신학자와 목회자 중에도 훌륭한 인격자이셨고, 또 오직 교회만을 위해 헌신하셨던 참된 목회자였고, 실제로 목회 사역 중에 역대 담임 목사님들보다 많은 교회를 외적으로 성장시키신 목사님이셨습니다. 하지만 어, 서대문 동산교회가 일대가 박윤선 어, 박사거든요. 이분은 이제 우리 교단이 합동 통합으로 분리될 때 새문안 교회에서 소위 어, 더블유씨씨를 반대하는 그런 부류들이 나와서 세운 교회가 이 서대문 동산교회인데요. 박윤선 목사님을 모시고 이제 어, 교회를 설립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대가 김성환 교수셨고 삼 대가 한재우 교수였어요. 그러니까 일, 이, 삼 대가 다 신학자고 교수고 또 박사고 이러한 어, 훌륭한 분들의 그늘에 가려 사 대로 부임하신 제가 모셨던 그 황 목사님은 박사가 아니란 이유로 스스로 눌려 있었고 또 장로님의 등살에 시달린 것도 사실입니다. 때문에 만학으로 뒤늦게 공부하여 아세아연합신학교에서 육십일 세에 박사를 받으셨는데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박사를 받으신 천구백구십사 년 육십일 세에 되던 해에 겨울에 교회 안의 갈등의 문제, 그리고 여러 가지의 산적한 문제들을 해결받기 위해서 금식 기도하시다가 삼십이 일째 쓰러지셔서 삼십오 일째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참으로 훌륭한 인격자이시고 또 목회에서도 남들이 보기에도 또 많은 어, 성과를 거두신 그런 목회자이셨지만 박사가 아니라는 어떤 열등의식, 그리고 장로들의 등살, 이런 것에 자유롭지 못하고 고민하다가 특히 부흥 집회에서 부흥 강사를 향해서 열광하는, 어, 막 좋아하고 기뻐하는 그 교인들을 보면서 나도 저렇게 능력을 좀 받고 싶다 해서 아, 기도원에 올라가셔서 사십 일을 금식 기도하시다가 결국 삼십오 일째 소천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학우 여러분, 여러분은 혹시 떨쳐버리지 못한 열등감이나 혹은 낮은 자존감은 없으십니까? 혹시 여러분은 세상적인 기준과 인본적인 평가로 고민하는 문제는 없으시냐는 질문입니다. 사사기 육 장 십일 절로 십육 절의 말씀은 환경적 형편에 짓눌려서 절망의 늪에 허덕이는 한 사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기드온입니다. 사사기 육 장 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나무 아래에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는 당시 기드온이 어떤 신세로 살고 있었는지를 잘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예를 들면 보통 사람들이 곡식을 탈곡하려면 타작마당에서 하죠. 타작마당은 언덕, 높은 언덕에 있습니다. 그러면 그곳에서 이제 곡식을 떨어뜨리면 탈곡을 하면 바람에 의해서 이제 건부기는 날아가고 알곡만 떨어지게 되죠. 그렇게 되다 보면 저 멀리에서 탈곡하는 모습을 누구나 다 목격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미디안 사람들이 아, 저는 탈곡한다 하고 어, 찾아와서 그 곡식을 빼앗아 갔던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상황에 노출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 기드온의 경우는 이제 타작마당에서 타작을 하지 못하고 포도주 틀에서 숨어서, 포도주는 움푹 파인 것이죠. 그곳에서 타작을 하는 신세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사사기 육 장 십삼 절을 보면 어, 하나님의 사자가 이제 그에게 큰 용사로 부르시거든, 이십이 절에 보면. 근데 그러한 어, 용사로 부르심과 함께 하신다라는 말씀에 어, 대해서 기드온이 반응을 해요. 어떤 반응을 하는지가 십삼 절인데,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습니까? 지금 미디안에게 짓눌려 있다라는 말이죠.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음? 그의 모든 이적이 어디 있습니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 손에서 우리를 넘겨주었습니다. 그렇게 탄식하고 불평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출애굽한 기적, 놀라운 기적을 내가 들었는데 그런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왜 우리가 이, 지금 이 고생을 합니까? 그러면서 하나님 우리를 버리셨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미디안에 지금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라면서 기드온은 자신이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지만 그러나 현실의 상황, 현실의 절망에 빠져서 이스라엘에게 베푸셨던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들을 다 어, 의구심을 품고 따지고 있는 장면을 엿볼 수 있습니다. 어, 어찌 그뿐입니까? 육 장 십오 절에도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라고 묻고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이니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거듭거듭 하나님의 사자가 그를 하나님의 이스라엘 구원하는 지도자 구원자 어, 일꾼으로 세운다고 하니까 이 기드온은 지금 자신의 신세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 집은 말이죠, 우리 므낫세 지파 중에서 작은 집에 불과하고, 그리고 나는 우리 집 아버지 집에서도 그 중에서 제일 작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나는 약한 사람이다, 별 볼 일 없습니다. 어찌 보면 겸손한 듯 보이지만 실제 이것이 당시 기드온의 마음 상태고 영적 상태예요. 한마디로 겁쟁이처럼 어, 그는 행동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당시 하나님의 사자가 기드온을 큰 용사로 부리고 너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지만은, 그러나 기드온은 자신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연약하고 형편없는 그런 무기력한 존재입니다 라고 고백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학우 여러분, 이상과 같이 우리는 기드온이 하나님 백성다운 어떤 정체성, 하나님 백성다운 자부심, 음, 이러한 것들은 보이지 않고 오히려 절망과 좌절에 빠져 무기력한 겁쟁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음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무기력하고 불평과 절망에 빠져있던 기드온이 어떻게 우리가 성경에서 살펴보고 익히 아는 것처럼 삼백 명의 용사를 거느리고 미디안의 대군을 물리치는 전쟁의 영웅이 될 수 있었을까요? 오늘 사사기 육 장 십일 절로 십육 절에서 그 비결을 크게 두 가지로만 간략하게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은 기드온을 찾아오셨고 그가 누구인지 그의 정체성을 이끄시며 그를 큰 용사로 세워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사사기 육 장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자, 이 구약에 나타나는 제일의 예수님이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찌됐든 하나님의 사자가 찾아오셔서 기드온을 부를 때 겁쟁이 기드온인 그 기드온을 향하여서 큰 용사여, 히브리어로 기브로 헤아일인데 이 기브로 헤아일은 능력 있는 용사, 유력한 사람, 이게 이제 아마 유력자 뭐 이런 뜻으로 사용되는 단어거든요. 그런데 현재 기드온의 모습은 어땠습니까? 겁쟁이였습니다. 그 겁쟁이를 하나님은 큰 용사로 부르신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하면 유력한 자가 인간의 힘, 인간의 노력으로 세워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붙들어 주셔야만, 하나님이 세우셔야만 됨을 강조하는, 교훈해 주는 말씀이라는 사실입니다. 때문에 승리하는 성도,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사람은 자신이 누구인가에 대한 정체성을 하나님으로부터 확인하는 작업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본문의 기드온의 경우 미디안 사람을 피해서 탈북은 해야 되는데 탈북을 하려면 빼앗기니까 포도주 틀에서 숨어서 탈북해야 하는, 형식적으로 보면 어, 어떻게 보면 겁쟁이죠. 현실적으로는 나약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를 하나님께서는 큰 용사로 부르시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하나님은 그를 큰 용사로 부르실 뿐만 아니라 위대한 사사로 사용하셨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자신을, 나를 어떤 존재로 평가하십니까?
물론 므낫세 지파 중에서 작은 음, 가정에 해당하고 그 가정 속에서 나는 어, 약합니다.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런 겸손도 있겠지만 세상 우리가 세상에 들여다보면 세상엔 스펙을 자랑하고 자기의 가진 것을 자랑하고 그런 어떤 외적 가치들을 자랑하는 시대 아닙니까? 이러한 시대, 여러분은 여러분 스스로를 어떤 존재로 평가하십니까? 세상은 주어진 조건과 형편과 그리고 가진 것에 따라서 그를 어떠한 사람이다, 출세했다, 성공했다, 그런 유명하다, 뭐 이렇게 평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기뻐로 해하일 그렇게 부르신다는 사실, 큰 용사여 라고 부르신다는 사실. 오늘 여러분은 나를 하나님께서 기쁘로 해하일로 어, 부르신 큰 용사로 세우셨음을 확신하고 계십니다. 오늘 그 우리가 이 역경 속에 살고 있고 한치 앞을 내다보기 어려운 그런 예측 불허의 시대에 살고 있지만 우리가 이 역경을 이기려면 기쁘로 해야 일과 같은 큰 용사와 같은 용사들로 주님이 나를 세웠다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동시에 오늘 역경과 절망을 이기는 비결이 뭘까요? 오늘 육 장 십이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라고 말씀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어? 여기 보면 큰 용사여 라고 부르고 있는 동시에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라고 말씀한다는 사실. 그렇습니다. 큰 용사가 되려면 하나님이 나를 부르심에 대한 자기 정체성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물론이거니와 동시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확신, 분명한 비전이 있어야 됨을 말씀을 통해서 엿볼 수 있습니다. 어찌 그뿐입니까? 오늘 본문의 육 장 십이 절에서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육 장 십육 절에서 살펴보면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리라 라고 말씀하심을 아마 살펴볼 수 있습니다. 본문의 내용에서 두 번의 반복해서 거듭거듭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반드시 함께 하신다는 약속, 다시 말해 하나님의 동행에 대한 약속을 하고 계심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성경을 살펴보면 하나님이 사용하신 사람들은 모두 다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오늘 육 장 십이 절이나 오늘 십육 절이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 살, 말씀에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육 장 십이 절에서 여호와께서 함께 하신다 그렇게 <laughs> 이야기했을 때, 아, 이 바로 즉각적으로 이 기드온이 아, 할렐루야 하면서 감사합니다, 나는 믿습니다 이렇게 반응하지 않았어요. 자, 십삼 절 앞서 살펴본 말씀인데 어, 다시 보겠습니다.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주여 여호와께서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응? 하나님 함께 하신다고 하는데 하나님 함께 하신다면 왜 우리가 이렇게 고난당하냐는 거죠. 하나님 함께 하시는데 왜 이렇게 힘들게 삽니까? 어, 주변에서 간혹 그렇게 합니다. 아, 당신은 뭐 예수 믿는데 열심히 믿는데 왜 그 모양으로 사냐? 이렇게 이야기할 때 참 우리 답변이 참 어, 세상 형편만을 가지고 평가하는 사람들에게 답변하는 부분이 세상적인 답변은 궁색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나와 보이지 않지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동행하심으로 지금까지 걸어왔고 또 걸어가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런 하나님의 동행에 대한 의구심을 품었을 때 하나님은 거듭해서 오늘 이 여호와께서 반드시 너와 함께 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약속을 반복해 주고 있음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은 갖가지 조건을 가지고 우리를 힘들게 하고 또 의심하게 만들고 결국에는 포기하게 만드는 것이 현실의 상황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와 함께 하심을 통해서 세상 도전과 장애물을 이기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성경에서나 역사 속에서 사용하신 인물들을 살펴보세요. 그 사람들은 모두 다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예를 들면 모세의 경우 자기 힘으로 어, 출애굽시켜서 민족을 해방시키려고 하는 그러한 예, 마음을 가지고 어, 하다가 살인자가 되어가지고 도망을 가게 되죠. 그러나 아, 그가 하나님 부르심 앞에 응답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쓰임을 받을 때 결국 그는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는 민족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여호수아나 갈렙 역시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통해서 가나안의 소위 거인 족속을 정복하는 소위 전쟁의 영웅들이 되었잖아요. 갈렙에게 여호와께서 필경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물리칠 수 있다라는 고백을 거듭거듭 하지 않습니까? 엘리야는 왕의 추격으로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는 상황 속에서 도망다니다가 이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 함께 갈멜산산에서 일 대 소위 사백, 일 대 사백오십으로 싸우게 되잖아요. 그런 상황 속에서 그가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동행하심에 손에 붙들렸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다윗은 어, 자신 앞에 나와 있는 거대한 골리앗을 향해 나갈 때 너는 칼과 창으로 나오지만은 나는 네가 욕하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간다 하면서 주님 손을 붙잡고 전쟁터에 나아가서 골리앗을 물리쳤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를 아시죠? 하나님 이스라엘 아사랴라고 하는 이 세 친구는 그들이 극렬한 풀무불 속에 던져지는 상황 속에서도 그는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들의 고백 중에 멋있는 고백이 있죠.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역경 속에 건져줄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왕의 신상에 절하지 않겠습니다라고 하는 어, 단호한 답변을 하죠. 그들은 사실 이러한 풀무불에 던져졌지만 하나님의 동행하심에 경험하는 진정한 영웅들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시골뚝이었고 무식쟁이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세상 끝날까지 너희 항상 함께 있으리라는 약속에 붙들릴 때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고 예수의 이름으로 하루에 삼천 명, 오천 명 회개하고 돌아오는 그런 전도의 역사의 주인공이 되었었습니다. 바울은 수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 잡아들이는 그런 복음의 훼방자였습니다. 핍박자였죠. 죄인 중에 괴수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함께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할 때 아, 음, 많은 사람들에게 진리를 파수하는 최고의 전도자가 되었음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성경은 또 역사는 수많은 인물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용되었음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그들 모두가 다 하나님의 동행하심, 하나님의 함께하심, 하나님의 임마누엘의 능력에 의해서 승리한 사실들을 우리는 엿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학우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떤 존재입니까? 나는 하나님이 함께하시는, 하나님의 큰 용사로 세우시는 자신의 그런 정체성을 가지고 있습니까? 또 여러분은 여러분이 자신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계십니까? 혹시 하나님 없이 세상 자랑, 영광 이런 소망을 어, 덧입기 위해서 막 동분서주하지는 않습니까? 주목할 점은 열왕기하 오 장에 보면 나아만 장군의 이야기가 나오죠. 열왕기하 오 장 일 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아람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아람의 영웅이었어요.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라고 표현합니다. 주목할 점은 그는 주인 아람 왕 앞에서 존귀한 자로서 존중을 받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아람 국가를 구원하는 전쟁의 영웅이었어요. 그러나 그는 마지막 부분에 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까? 그는 큰 용사이지만 나병 환자다.
우리 공동번역에 번역된 표현 보면 그는 큰 용사이지만 그러나 나병 환자더라. 그러나라고 하는 것을 정확하게 원문을 표현해서 번역하고 있어요. 어? 영어 성경도 이러한 어, 번역으로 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나아만은 분명 아람 왕 앞에서나 그 민족 앞에서 존귀한 자였어요. 그러나 그는 나병, 한센병으로서 화려한 조건을 가졌지만 그 평가들을 다 와르르 무너뜨리게 되는 쓸모없는 신세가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참고로 어떤 분이 이런 표현을 하더라고요. 오 곱하기 오는 오, 이십오죠. 그럼 이십오 곱하기 이십오는 얼마입니까? 계산해보니까 육백이십오예요. 그런데 이렇게 막 그 제곱으로 늘어나죠. 그렇다면 여러분 육백이십오 곱하기 어, 어, 제로는 뭡니까? 결국은 제로예요. 육백오십, 이십오가 되었지만 제로를 곱하면 제로가 되는 것이죠. 나아만은 큰 용사였지만은 그러나 존귀한 자였지만은 그러나 한센병, 나병으로 그는 아무것도 아닌 처량한 신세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세상을 얻었지만 하나님이 없으면 그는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오늘 내가 어떤 존재인가, 기뻐해야 할 정말 큰 용사인가, 동시에 그는 하나님의 사용하시는 진정한 함께 하시는 사람인가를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되돌아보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존재입니까? 혹시 세상 기준을 가지고 조금 껍죽대고 건방지진 않습니까? 혹시 세상 기준대로 조금 그것이 미달한다고 해서 어, 기가 죽어서 낙심하지는 않습니까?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이런 세상의 껍질, 세상 자랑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동행하심 속에 기뻐 감사하는 그러한 영웅의 길을 걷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학우 여러분, 우리가 앞서 어, 사사기의 내용들이 이것으로만 끝나지 않고 사사기 전체의 내용들을 이렇게 살펴보다 보면 기드온에 대한 내용이 여러 번 반복되고 있죠. 그 중에 육 장 이십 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어, 그대로 어, 기드온이 그대로 하니라. 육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어, 기드온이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그런 표현이 있고, 또 칠 장 삼 절, 칠 장 오 절, 칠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이에 돌아간 백성이 이만 이천 명이요. 이에 백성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며 이에 백성이 양식과 나팔을 손에 든지라. 이런 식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이에, 이에, 이에. 다시 말하면 기드온이 그대로 했다, 말씀하신 대로 행했다, 이에, 이에, 이에. 다시 말하면 철저히 하나님 말씀 붙잡고 순종했다. 사, 자신의 상식과 과학과 이성적 판단에 근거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적극 순종했음을 알 수 있어요. 마치 어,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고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고 할 때 누가복음 오 장에 보면은 시몬 베드로가 우리가 밤이 맞도록 수고하여 얻은 것이 없지만은 그러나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이다. 그리한즉 그 고기가 많아서 그물이 찢어졌다라고 하는 성경을 우리 기억하시죠? 그렇습니다. 전폭적으로 하나님께 위탁한 믿음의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어떤가? 나는 정말로 하나님을 전폭적으로 의지하고 있는가? 기드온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바알 제단을 허물죠. 그리고 나아가서 이제 전쟁에 에, 나아가 미디안과 한번 맞짱을 뜨게 되는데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그 따랐던 삼만 이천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군대들을 추립니다. 만 명으로 추리고 만 명도 너무 많다. 그래 추려서 삼백 명으로 추리고 그 삼백 명과 함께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지요. 왜 그렇습니까? 왜 이렇게 어떻게 보면 상식적으로 보면 이성적으로 보면 무모한 짓을 하게 됩니까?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을 먼저 붙잡았기 때문입니다. 최근의 현실은 과거보다 꽤 어렵습니다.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이런 상황 속에서, 역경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찾고 계시는데요. 하나님의 사람을 찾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입니까? 스펙이 좋은 사람이 아닙니다. 외모가 잘났고 어떤 자기가 어떤 지식이 탁월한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자기의 삶을 맡길 수 있는, 자기의 생명을 맡길 수 있는 하나님 아멘, 주의, 주의 종이 여기 있나이다. 말씀하옵소서 듣겠습니다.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이와 같은 결단을 하는 자를 찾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마음으로 각오와 결단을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나를 큰 용사로 부르셨습니다. 그런 정체성을 확인하시고 동시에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하는 임마누엘의 신앙 앞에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걸어가심으로 앞서가시고 또 뒤에서 밀어주시고 또 함께 옆에서 step by step 그 함께 걸어가시는 그런 주님 손에 붙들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영광의 하나님께서 나를 큰 용사로 부르셨음을 믿습니다. 나아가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통해서 주님의 일꾼으로 세우시고 이끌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붙들어 주심을 믿음의 눈을 가지고 바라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붙들려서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